안녕하십니까? 몸과 마음의 치유를 지향하는 하이선 힐링 하우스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하이선 힐링 하우스는 가정교육, 자아성장, 인체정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달 심리건강, 신체건강, 자아개발 등 관련의 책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읽어드리는 책은 대한발효해독학회 고문이시며 인체정화 프로그램의 창시인인 김세현 선생이 지으신 오 퍼센트는 의사가 고치고 구십오 퍼센트는 내 몸이 고친다 입니다. 인체정화 건강혁명, 스스로 고치는 몸 이야기. 약 먹고 병원 다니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비만과 고혈압, 당뇨, 암으로부터 벗어나려면 몸부터 정화하라. 내 몸은 스스로 회복한다. 비우고 새로 채우는 인체정화 프로그램. 오늘 나누게 되는 내용은 챕터 사 마음이 따뜻하면 체온이 올라간다 중에 일곱 번째 부분이 되겠습니다. 새로 태어난 동생. 내 외사촌 동생 영애는 삼십삼 세라는 어린 나이에 당뇨가 왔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인터넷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뇨병에 대해 잘 알지 못했고 말해주는 사람도 없었다고 한다. 그래서 동생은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병이 나을 수 있다고 믿었다. 당시 의사의 처방은 이랬다. 김영애 씨 경우 인슐린 펌프를 달아 췌장을 당분간 쉬게 하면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동생은 그 말만 믿고 의사가 시키는 대로 했다. 배에 인슐린 주머니를 찬 뒤 바늘을 통해 체내에 인슐린이 흘러 들어가도록 했다. 무려 십이 년 동안이나 말이다. 하지만 곧 나을 수 있다던 당뇨는 낫지 않았고 인슐린 투여량은 점점 늘어났다. 몇 년 전부터는 그나마 당 수치 조절도 제대로 되지 않았다.
이형 당뇨가 심해져 일형으로 바뀐 뒤였다. 그래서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온갖 약을 처방받고 여러 종류의 인슐린을 썼음에도 혈당은 들쭉날쭉 이백에서 오백에까지 오르내렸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합병증이 찾아왔다. 하루 백칠십 단위가 넘는 인슐린을 투여하다 보니 온몸이 노랗게 변했으며 몸이 좀 나으려나 싶어 발포부항을 떴는데 그로 인해 여기저기 물집이 생기더니 진물이 흘러나와 멈추지 않았고 나중에는 피딱지로 변했다. 또한 시커멓게 변한 잇몸에서도 고름이 흘러나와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다. 치과에 갔더니 당뇨라 방법이 없다면서 손으로 짜내라는 말밖에 해주지 않았다. 소화도 되지 않아 밥만 먹으면 배를 움켜잡고 뒹굴기 일쑤였으며 당뇨성 변비로 인해 매번 관장을 시도했다. 아무리 약을 먹어도 당 조절이 되지 않아 늘 피곤했으며 집안일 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 청소하다 말고 걸레를 붙잡고 엉엉 울어버린 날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한다. 나중에 그 사실을 알고 나서 나는 두어 차례 전화를 했다. 복합활성효소로 당뇨 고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 사람이 많으니 한번 사무실로 와봐라. 하지만 동생은 오빠인 내 말을 믿지 않았다. 건강식품이 다 그렇죠 뭐. 그리고 저 요즘 어려워요. 돈도 돈이지만 얘가 건강식품에 대한 편견이 있구나 싶었다. 세상이 아무리 험해도 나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듯 건강식품이라고 해서 다 색안경을 끼고 볼 필요는 없는데 말이다. 하루는 비가 부슬부슬 오는데 불현듯 동생 생각이 났다. 얘가 이번에 나를 만나지 않으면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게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십 년 전 내가 사업을 시작했을 때 회사 경리로서 온갖 굳은 일을 맡아 나를 도와주었던 동생이었다. 이번에는 내가 도와줄 차례였고 생사의 갈림길에 있는 만큼 동생을 꼭 살리고 싶었다.
아무렴 오빠가 너한테 이걸 팔아서 얼마나 도움이 되겠니? 그때 일할 때처럼 오빠가 그렇게 여유가 없진 않아. 널 진짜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 오빠 진심을 알아줬으면 좋겠다. 당일로 왔다가 갈 생각하지 말고 하룻밤 자면서 얘기 좀 하자. 그렇게 해서 삶이 벼랑에 몰려있던 동생이 나를 찾아오게 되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동생을 보니 몰골이 말이 아니었다. 곧 관 속에 들어갈 사람 같았다. 나는 그날부터 동생에게 효소를 들이붓다시피 했다. 효소식의 경우 하루 세 번 정도 섭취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동생에게는 하루 다섯 번까지도 먹으라고 했다. 힘들어도 매주 회사에 들러 교육도 받고 확신을 얻으면서 먹어라. 무조건 먹는 것보다 믿음을 갖고 먹으면 효과가 더 빠르단다. 결과는 여러분이 예상하시는 대로다. 그 다음 주에 매제와 함께 찾아온 동생을 보니 얼굴이 확 달라져 있었다. 표정이 밝았고 온몸에 생기가 넘쳤다. 펌프를 통해 백칠십 단위로 투여하던 인슐린을 복합활성효소 섭취 삼 개월 후에는 사분의 일 수준인 삼십육 단위로 줄일 수 있게 되었으며 오 개월 후에는 펌프를 떼어내고 주사로 대체, 마음 놓고 샤워를 할 수 있게 되었다. 팔 개월이 지난 지금은 십팔 단위 정도만 투여하고 있다. 소화불량이나 변비 같은 증상은 일주일 안에 사라졌으며 잇몸도 나 더 이상 고름이 나오지 않았고 부항을 뜨면서 생긴 상처도 나았다. 요즘은 치악산 고둔치 정상까지 한달음에 달려갔다 내려올 만큼 근력이 좋아졌으며 십사 층 아파트 계단도 숨 하나 차지 않고 오르내린다고 한다. 더 기쁜 것은 이십 대부터 고질적인 허리 디스크로 한 시간 이상 서 있지도 못했던 매제가 복합활성 효소를 섭취하면서 여섯 시간 넘게 걸어도 힘들다는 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인체 정화를 통해 이십 년 동안 앓아온 디스크가 나은 것이다.
원리를 알기 전까지 이게 무슨 마약인가 했어요. 매제가 쑥스럽게 웃으며 말하던 기억이 난다. 동생네는 그동안 치료비 때문에 어려웠지만 그 문제가 사라지면서 새로운 사업까지 시작해 경제적으로 여유를 갖게 되었다. 누이 좋고 매부 좋고라는 속담은 바로 이런 경우를 두고 하는 말일 것이다. 네, 아파하는 내 가족을 지켜보는 만큼 고통스러운 일이 이 세상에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더 가슴 아픈 것은 가까운 내 가족일수록 나의 말을 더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자님이 오늘 나눈 내용을 읽으면서 저도 가슴이 뭉클해납니다. 현재 인체정화를 접하면서 많은 분들을 상담하게 되는데요. 간암인 아버지를 살리겠다고 설득에 나선 딸이 있는가 하면 당뇨로 고생하는 아버지한테 고통을 덜해드리겠다고 인체정화를 권하는 딸이 있는가 하면 구급차에 실려간 아버지한테 인체정화를 권해서 아버지 목숨을 구한 딸이 있는가 하면 매일매일 접하게 되는 생명의 현장에서 감동과 기적의 체험을 맛보게 됩니다. 이 세상 많은 아픈 지체들이 병원을 떠나서 참 건강을 찾아가는 그런 날들을 그려보면서 오늘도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이 책을 읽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풍요, 행복을 기원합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서울에서 이춘아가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